멀리 아기 백설기 명랑이가 보인다. 오늘은 기분이 무척 좋아 보인다. 다람쥐처럼 날쌔게 뛰어다닌다. 아기 토끼가 저렇게 빠를 수 있을까? 명랑이 옆에 아기 토끼 한 마리가 더 보인다. 자세히 보니 근처 언덕에 살던 아기 토끼 얼룩이다. 오늘 명랑이가 저렇게 기분이 좋은 것이 얼룩이 때문이었구나. 명랑이가 이곳으로 뛰어오고 있다. 나를 발견한 모양이다. 명랑이는 매일 아침 나만 보면 저렇게 달려온다. 명랑이가 뛰자 얼룩이도 뛰기 시작했다. 두 마리의 아기 토끼가 새파란 잔디 위를 마음껏 뛰놀고 있다. 폴짝폴짝 뛰는 모습이 너무 귀엽다. 최소한 이 순간만큼은 고양이의 위협도 잊어버린 듯하다. 명랑이가 얼룩이 둘은 크기가 비슷하다. 마치 뜀박질 경주라도 하듯 뛰다가 쉬었다가를 반복한다. 함께 노는 모습 정말 보기 좋구나. 카사노바와 백설기는 보이지 않는다. 숲속에서 데이트 중인 모양이다. 카사노바에게 버림받은 순정이는 여전히 행방이 묘연하다. 다음 편을 기대해주세요.